들어오는 입구 6번, 중간에서 그림을 그린다 17번, 오른쪽에 있는 침대를 본다 28번, 왼쪽 계단을 올라가는 친구를 본다 22번, 29번. 이런 게 호호로또 라인 꿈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화장실 들어가는 위치 42, 저 멀리 서 있는 사람 위치 14, 화장실에 들어가니까 또 서 있는 사람 위치 37. 꿈 분석이고요. 결과값이고요. 호호로또 라인 꿈입니다. 1184회 꿈 1번이었고요. 이번 주 로또는 호호로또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꿈으로 분석하는 호호로또입니다. 1187회 2월 꿈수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. 저번 주는 2번, 8번, 16번, 23번, 13번, 28번, 2등볼 35번 이렇게 나왔습니다. 꿈 1번에서는 이 왼쪽이냐 오른쪽이냐, 조유리가 여기 벽 옆에 있던 거, 그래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했었는데 결국엔 오른쪽 이 부분에 이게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봤었더라면은 정확하게 이 부분이 나온 게 되죠. 정확하게. 그래서 이 오른쪽 벽이었다. 예, 오른쪽 벽이었고, 그래서 정답은 요거, 요 색깔로 한 게 요거였고, 정답은 이번 주 갈색입니다. 이번 주 갈색 1187에 갈색이고요. 그 오른쪽으로 나왔으니까 첫 주에 라인 꿈으로 나왔으니까 이 인물 조유리 프로필 한번 보겠습니다. 조유리 프로필. 벽 옆에 조유리가 서 있었다 그랬죠. 조유리. 그리고 꿈 2번 좋았죠. 꿈 2번 이 아저씨가 이불을 개주는데 내가 다시 개는다. 그런데 잘못 접었다면 또 다시 해주려고 매듭을 푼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불을 아저씨가 접어주고 또 내가 다시 접으려고 하고 아저씨가 다시 또 접어주려고 하고 하기 때문에 이불 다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. 갈색이죠. 갈색 세모. 이불 다시 한번 보고요. 저번 주는 또 강조주까지 했었죠. 그래서 16 나왔습니다. 멤버십 꿈에서 16 있었고, 그 다음에 꿈 3번은 이 터널 지나가는 게 나왔어요. 터널이냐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터널 8로 나왔습니다. 골목 16, 그 다음에 두 사람이 화낸다, 두 사람 2, 그리고 화내다가 뭐 두 명 화내다, 두 사람. 이것도 그냥 뭐 쉽게 나왔네요. 쉽게. 어떻게 보면 뭐 두 사람이 화낸다 쉽게 나왔고, 뭐 아빠, 근데 아빠 번호는 15인데, 그럼 순서가 그러면 두 사람 다음에 아빠도 될 수도 있고, 아빠 번호 15. 일단 근데 버스에다가 봐볼게요. 이 장면에서 나보고 버스 샀냐 하면서 잘 세우더라고 하죠. 버스 샀냐 잘 세우더라. 그래서 여기 왜 앞에 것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그럼 그대로는 버스를 한번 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뭐 두 사람 다음에 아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일단은 버스에다가 세모를 치겠습니다. 버스 잘 세우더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멤버십 꿈 6번에서는 첫 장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. 그래서 올케가 부엌에 있다. 올케 8, 부엌 16. 깔끔하게 8번 16이 깔끔하게 이 첫 장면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말한 첫 장면에서 깔끔하게 나왔어요. 멤버십 꿈 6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선물 16, 방에 들어가니까 선물이 있다. 그 다음에 지하에 있는 조카는 잘 안 들리는 것 같다. 지하 35. 멤버십 꿈 6번. 멤버십 영상 보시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 결제하시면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올게 8번이랑 2월꿈수랑 신규꿈 올게 8번이랑 또 겹치죠. 콜라 8번이 겹쳤죠. 그 다음에 골목 16, 여기서도 부엌 16이랑 겹쳤죠. 2월꿈수랑 그 다음에 신규꿈 부엌 16이랑 겹쳤죠. 여기도 계단 8이 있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첫 장만 중요하다고 했을 때 이 겹치는 것들이 꽤 잘 나옵니다. 이 2월꿈수에서도 왜냐면 좋게 그 순서가 좋게 생각했었는데 또 신규꿈에서 받쳐주면 좋잖아요. 신규꿈에서 뭐 나왔는데 뭐 의미가 좋다, 뭐 중심된다 그러면 결국엔 번호는 당번은 7개고 6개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꿈이 많던 적던 합쳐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것들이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저번 주는 이렇게 파란색이었고 이번 주는 갈색이죠. 이 저번 주 파란색 2번 인사 뭐 이런 거 허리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요. 저번 주 6주차였고요. 호호로또에서는 2월 꿈수가 5주차, 6주차를 마지막 주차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5주차, 6주차는 그냥 새로 시작하는 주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성격이 좀 틀리다. 꿈에서 남아있는 거거나 아니면 얘는 분명히 주요 인물인데 아직 안 나왔다거나 그러면 마지막에 나오겠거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저번 주 6주차는 그래서 계단 8번 여자 뭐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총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. 총이 한 번 더 나오고 계단이 한 번 더 나오고요. 이때도 이거 꽤 잘 맞췄죠? 보면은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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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계속 꾸준히 맞췄죠? 예, 동창도 맞췄고요. 이번 주 6주차 보겠습니다. 허윤진 저번 주에 8 나왔었고 과자 16이 나왔었고 뭐 연예인이 남긴 했는데 그래도 그 허윤진 프로필로 이미 여러 번 나왔잖아요. 여러 번 나왔으니까 뭐 넘어가죠. 뭐 설사 나오더라도 다른 꿈으로 봐야 되겠죠. 여기서는 똥 16 6주차입니다. 이번 주 6주차 소 8번이 나왔었고요. 소가 뭐 첫 주에 1번으로 너무 잘 나왔었단 말이에요. 소가 밭을 간다고 했는데 소가 아니라 사람이 갈았죠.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예요. 소가 아닌 사람이 갈았었는데 소가 없는 게 아니라 소가 빠졌다. 소가 빠졌다고 해서 소를 빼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그냥 두 갈래로 가야 된다. 빠진 경우와 소가 있는 경우. 왜냐? 이 포인트일 수도 있기 때문에. 이게 분석 잘못하면 이거 소를 빼야 되나? 그러면 1번을 빼야 돼, 1번, 8번, 18번을 빼라는 뜻인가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. 하지만 빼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게 힌트다. 얘가 힌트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. 그래서 보니까 아, 역시 세모를 쳤는데 역시 소가 1번이 첫 주에 바로 나왔습니다. 6주차고요. 군인 저번 주 군인 30, 16, 35, 도망 13, 숨다 35, 13 이렇게 나왔었습니다. 이제 5주차입니다. 5주차 골목길 16, 어둠 13, 어둠 나왔네요. 어둠 나왔어요. 제가 계속 그 어둠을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둠 결국엔 나왔습니다. 왜냐면 순서가 지금 논, 뭐 골목길 이런 것들이 나온 다음에 어둠이 안 나왔었거든요. 왜냐면 어둠 나온 것도 좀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저번 주에 안 나왔다면 이번 주 할만 했는데 이미 나왔으니까, 근데 좀 어둠이 주변에 강한 것 같아서 어둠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. 5주차입니다. 총번호 35, 숨다 13, 35, 뭐 도망, 동생, 여기는 걸레, 걸레가 드디어 나왔네요. 걸레가 나왔고요, 저번 주에. 이번 주 5주차니까 5주차에 이사 한번 보겠습니다. 이사를 한번 보겠어요. 이사 뭐 며칠 뒤에 이사 간다 그랬었는데 아직 안 나왔죠. 그러니까 이사를 여기 이제 5주차부터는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랑 다음 주 정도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이 2월 꿈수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신규꿈에서 좋은 게 이거 신규꿈에서 이렇게 순서가 괜찮아 보이는데 2월 꿈수에서 뭐 이런 게 있었네. 그러면 좋게 쓰는 거죠. 무조건 2월 꿈수에서 뭐 세모 쳤다고 좋게 본다는 게 아니라 순서들을 잡고 있는다는 거예요. 순서대로 좋은 게 있는데 신규꿈에서 좀 받쳐주는 게 있으면 더 좋게 생각한다는 거예요. 자, 콜라 같은 경우도 책, 뭐 서점, 그 다음에 콜라나 알바 이렇게 갈 수 있다 그랬었는데 콜라도 먹었잖아요. 결국엔 나온단 말이에요. 콜라도 다나 알바가 콜라를 준다, 한 개만 먹는다 그랬으니까 콜라 결국 한 개만 먹으니까 단수 8이 나왔죠. 단수 8. 그래서 콜라, 그 다음에 알바 한번 보겠습니다. 알바에다가 세모 치겠습니다. 뭐 콜라를 한 번 더 먹을 수도 있는 거 그렇긴 한데 일단은 뭐 아까 뭐 이사에도 이사 간다 번호에도 결국 겹치잖아요. 뭐 겹치니까 있는 거고, 알바 일단 순서, 그 다음 순서는 뭐 아직 안 나온 게 이 정도니까 알바 정도, 알바한다, 일한다, 일한다, 알바한다 그런 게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다 세모 치고요. 한번 보고요. 4주차입니다. 4주차. 저번 주에는 축구 35, 밧줄 8번 이런, 소변기 8번 이런 거 나왔었고, 비행기 2번 이런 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수도가 한 번 더 나왔네요. 동생 28, 동생 28. 그리고 여기서는 뭐 딱히 나온 게 없고요. 이제 3주차 바람 나왔어요. 바람. 물고기가 첫 주에 나오고 그 다음에 바람이 나왔어요. 물고기, 그 다음에 바람, 이렇게 순서를 보면은 물고기, 바람 다음에, 그래서 바람이라든가 어쨌든 여기 뭔가 이렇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는 뭔가 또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바람이라든가 멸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뭐 물고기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이거 전체 좀 골고루 좀 보고 있습니다. 좋은 번호 어쨌든 여기 중에서 뭔가 하나 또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람의 세모, 멸치의 세모, 그리고 여기는 아줌마가 나왔었고 동생 28이 나왔었고요. 또 3주차입니다. 펜션 꿈 이거 완전 진짜 이건 대박이었죠. 뭐 보는 위치마다 당번들이 나왔어요. 이렇게 박스 쳐드렸고 집중해서 잘 해드렸고, 이 계단 나왔고 뭐 친구 나왔고, 그 다음에 아직 그러니까 첫 주에 이제 침대 나왔잖아요. 그래서 계단이 안 나왔다. 그래서 그 다음 주에 계단에 하니까 계단 8 나왔죠.
자, 이번에는 그림, 이제 웬만한 건 다 나왔어요. 여기서 다 나왔고, 집번호 17도 나오고 첫 주에. 그래서 이 그림 14가 이 그림 모양, 요 그림 그린 거 이 모양, 요게 모양이 뭐 17을 알려주는 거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림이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서 그림에다가 세모 쳐보고요. 이 꿈은 진짜 이 꿈도 대박이었죠. 육각형 모양이었다. 그런데 6이 나왔어요. 첫 주에. 그 다음에 3주차입니다. 여자 2, 16, 그 다음에 살인 13, 23, 도망 13 이런 게 나왔었네요. 외국인 2번. 근데 여기도 지금 좋은 게 외국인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첫 주부터 외국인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아, 그래서 외국인이 또 나올까 싶기는 한데 일단은 요거는 넘어가고요. 이런 꿈들도 꿈 1번, 신규 꿈 1번 토요일날 12시 5분, 12시 5분에 또 뵙겠습니다. 멤버십 꿈 보시는 분들은 금요일날 밤 저녁 늦게 그때 뵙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멤버십 가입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면 가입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고요. 꿈 2번부터 유튜브 멤버십 영상입니다. 공개 영상 시간과 유튜브 VIP 영상 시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호호로또는 당첨을 절대 보장하지 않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